제기동주민자치위원회가 지역 주민들의 소통과 화합을 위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를 통해 주민들은 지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몸과 마음을 달래며 오랜만에 이웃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병태 기자입니다.
제기동 주민센터 신청사 앞마당에서 열린 행사에는 지역 주민 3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서울 약령시와 선농단 등 지역 명소 등을 걷는 것으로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또 초청 가수 공연을 비롯해 전통굿 작두타기 퍼포먼스와 제기동 자매결연지의 자치회관 우수 프로그램 발표회, CMB 동서방송 열전 동네방네 노래자랑 등 다양한 주민 참여 행사가 마련돼 주민들의 화합의 장이 됐습니다.
너무 뿌듯하죠. 여기 제기동에서 이런 행사 처음이고 동네 주민들 화합을 위해서 한마당 잔치를 벌리니 저희들로서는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지금 처음이니까 요 정도인데 서로가 이게 화기애애하고 그다음에 일단 모든 거는 대한민국보다는 동부터 자기가 살고 있는 동부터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이제 시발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기동주민자치위원회 임종만 위원장은 이번 행사가 서울 약령시와 전통시장의 활성화는 물론 주민과의 소통과 화합을 이끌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우리 동이 한마음이 되는 뜻에서 또 주민들 화합을 위해서 이런 잔치를 개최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년에 2회, 후년에 3회 이렇게 연속으로 이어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주민들 간의 화합과 소통의 마당으로서 이 행사를 연속적으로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웃과 더불어 살기 위한 작은 노력으로 시작된 희망동네 한마음 대잔치. 주민들은 덕분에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내려놓고 서로 간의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는 축제의 장으로 거듭났습니다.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